자, inline과 블럭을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간단한 예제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제목 에이치원 하나랑 피 네 개로 구성되는 다섯 개의 일단 상자죠. 에이치원과 피 다섯 개로 구성되는 예제를 구성해 봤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까랑 스타일 시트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자, inline이냐 블럭이냐, 자, 이게 제목이고요. 그때 밑에 네 가지가 있죠. 지금은 자, 보세요. 블럭 요소의 특징이 뭐냐면 블럭은 한 줄에 한 개씩 옵니다. 붙어서 안 오죠. 왜냐하면 텍스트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블럭은 한 줄에 한 개씩 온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번에는 자, display block은 자, 애초에 에이치원은 내장, 내장된 것이기 때문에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 지워주고요. 자, 이렇게 해도 일단은 똑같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똑같이 나오고요. 어, 여기 더해서 자, p 태그를 자, p 태그 백그라운드를 자, green으로 해서 자, 아, blue로 해가지고 다시 보겠습니다. Refresh 하면 자, p 태그 색 상자 네 개가 잡혀 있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여기서 자, 일단 컬러, 텍스트 컬러를 white로 하고요. Save하고 자, 얘네가 줄줄이 나오고 싶어요. 다 붙어서 나오고 싶어요. 이럴 때는 제가 이거를 텍스트 display를 inline으로 하면 되겠죠. Inline으로 해주면 자, inline이냐 블럭이냐 그것이 문제로 다 붙어서 나옵니다. 하지만 이것의 문제는 내가 어, width랑 px height를 좀 적용하고 싶은데요. 안 되죠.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할 것은 알아둬야 할 것은 블럭은 한 줄에 하나, inline은 여러 개가 붙어온다. 하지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쌓인다. 하지만 얘네는 폭이나 높이를 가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간의 장단점이 명확한데요. 그래서 기본적인 웹사이트를 구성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다 상자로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inline 태그들은 텍스트 안에 삽입될 때만 쓰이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서 링크를 텍스트 안에 넣을 때랑 버튼으로 넣을 때를 차이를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것입니다. 그럼 여기에 마지막으로 더해서 제가 inline block이라는 서로 간의 장점을 합친 속성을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P를요, inline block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Inline block이 뭐냐면, 자, 상자지만 한 줄에 하나가 아니고 계속해서 쌓일 수 있는 속성입니다. 되게 재미가 있는데요. 자, inline block으로 하고, 일단 보겠습니다. 일단 별 차이가 없죠. 좀 간격이 변했습니다. 별 차이가 없는데 여기다가 이제는 자, inline과 블럭의 장점을 더한 거기 때문에 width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width를 삼십 픽셀, height를 오십 픽셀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면 inline이냐 블럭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자, 상자가 옆으로 쌓이는 것이 보이죠? 지금 폭을 너무 좁게 해서 이상하게 쌓였는데요. 자, 이것을 다시 자, 백 픽셀 주겠습니다. 자, 이러면 여러분 버튼처럼 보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현재 상태에서는 상자를 옆 가로로 쌓는 걸 모르시기 때문에 만약 하고 싶으시다면 inline block 속성을 활용해서 상자를 가로로 쌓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자를 가로로 쌓는 게 사실은 이 다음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방식인데요. 이거는 나중에 또 inline block이 아니라 float left나 요새 가장 핫한 flex display를 사용해서 만드는 것을 배울 것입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과제하거나 할 때 상자를 쌓고 싶다면, 이렇게 가로로 나열하고 싶다면 inline block 속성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